할렐루야. 예, 너도 이와 같이 하라, 너도 이와 같이 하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주님은 공생애 기간 동안 많은 것을 비유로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주님은 직설적으로, 직접적으로 말씀하시지 않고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을 전하셨던 것일까요? 그 답을 우리는 마태복음 13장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13장을 보게 되면 제자들이 주님께 가서 이렇게 묻습니다. 주님, 예수님, 왜 비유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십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러자 주님께서 그 질문에 이렇게 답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13장 11절 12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무릇 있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되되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아멘. 주님은 놀랍게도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에는 허락된 자와 허락되지 않는 자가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허락을 받은 자는 더 받아서 넉넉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나마 가진 것도 다 빼앗기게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세상에도 이런 말이 있습니다. 부익부, 빈익빈. 많이 가진 자는 더 많이 가지게 되고 가난한 사람은, 없는 자는 더 가난하게 된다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이와 같은 부익부, 빈익빈 현상이 영적 세계에도 동일하게 적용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영적으로 부유한 자는 더욱 부요케 되고 영적으로 가난한 자는 더욱더 가난하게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은 이 비유의 말씀을 통해서 그의 백성을 더욱더 풍성케 하십니다. 그런데 우리를 풍성케 하시는 이 주님의 말씀, 비유의 말씀을 이용하는 사람들, 즉 이 비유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를 미혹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그들을 향해서 이단이라고 부릅니다. 이단들이 주로 쓰는 단어가 기술이 무엇입니까? 그들이 주로 쓰는 기술을 보게 되면 우리의 성경 해석은 너희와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기존 교회에서 들을 수 없는 성경 해석을 너희에게 알려주겠다라고 그들은 성도의 마음을 미혹합니다. 그것을 그들은 영적인 해석이라 하여서 영해라고 부릅니다. 이 이단들이 영해라는 잘못된 해석을 통해서 어떻게 성경을 해석하는지 한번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선한 사마리아인의 서두를 보게 되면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의 여리고로 가고 있었다라고 말씀을 시작합니다. 여기서 어떤 사람은 바로 죄 가운데 살아가는 일반적인 사람들, 바로 우리를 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하면 무엇이 가장 먼저 떠오릅니까? 성전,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 나아가서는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는 예루살렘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예루살렘은 하나님이 계신 곳, 즉 천국, 하나님의 나라를 의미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나오는 장소가 무엇입니까? 여리고가 나옵니다. 여리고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여호수아가 가장 먼저 정복한 땅입니다. 그런데 그 땅은 원래 어떤 땅이었습니까? 이방인들이 살던 죄악이 가득한 땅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리고는 죄와 악이 가득한 세상을 의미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인생도 이와 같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예루살렘, 즉 하나님의 나라를 떠나서 죄와 악이 가득한 여리고, 즉 세상으로 걸어가는 인생이 우리의 인생이었다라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가는 길 가운데 어떠한 일이 생겼다라고 성경이 말씀합니까? 강도를 만나게 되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 만난 강도는 얼마나 포악했던지 그가 가지고 있던 모든 물건을 훔쳐가고 그를 죽을 지경에 이르기까지 때렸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예루살렘을 떠나 여리고로 가는 길 가운데 강도를 만난 모든 것을 빼앗기고 죽을 지경에 이르렀다라는 것을 무엇을 상징합니까? 죄와 사망이 다스리는 세상 가운데 사람들이 겪게 되는 고통과 수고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때마침 그 강도 만난 사람 곁에 제사장이 지나갑니다. 그런데 그 제사장은 강도 만난 사람을 내버려 둔 채 길을 가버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 레위인이 지나갑니다. 하지만 그 사람도 제사장과 마찬가지로 강도 만난 사람을 내버려 둔 채 자신의 길을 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사장과 레위인은 구약을 대표하는 중요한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이들이 주로 다루는 것은 구약의 율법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제사장과 레위인이 구약의 율법을 상징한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제사장과 레위인이 강도 만난 사람을 피하여 지나친 것처럼 구약의 율법은 우리를 구원할 수 없다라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그리고 드디어 어떤 한 사람이 또 등장합니다. 그 사람이 누구입니까? 바로 선한 사마리아인입니다. 이 선한 사마리아인은 사람은 과연 누구를 상징하는 것일까요? 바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왜 이 선한 사마리아인이 예수님을 뜻하는지 그 뒤에 나오는 말씀을 보게 되면 알 수가 있습니다. 성경을 보게 되면 선한 사마리아인이 강도 만난 사람을 보고 이렇게 행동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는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어떤 사마리아 사람도 길을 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길 가운데 강도를 만나서 사경을 헤매는 사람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런 그를 보고 사마리아 사람이 어떻게 하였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까? 먼저 그를 불쌍히 여겼다라고 말씀합니다. 이는 우리 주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주님도 죄와 사망에서 고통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를 불쌍히 여기고 계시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사마리아 사람이 먼저 강도 만난 사람에게 먼저 가까이에 다가왔다라고, 먼저 찾아왔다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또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줍니까? 우리 주님이, 우리가 먼저 주님을 찾은 것이 아니라 주님이 우리를 먼저 찾아오셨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마리아 사람을 치료해 주는데 그를 어떻게 치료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성경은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그를 싸매어 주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기름과 포도주는 또 무엇을 상징하겠습니까? 기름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성령을 상징합니다. 포도주는 예수님의 보혈을 상징합니다. 그러니까 사마리아 사람이 강도 만난 사람을 기름과 포도주로 치료해 주었다라는 것은 마치 주님께서 우리를 성령을 보내시고 그분의 보혈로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회복시켜 주셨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가서 선한 사마리아인이 어떻게 하였다라고 또 성경 기록합니까? 짐승에 그 강도 만난 사람을 태워서 주막으로 데려갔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또 주막은 무엇을 상징하겠습니까? 여기서 주막은 바로 교회를 상징합니다. 그렇다면 주막에서 사마리아인을 맞이한 사람은 누구이겠습니까? 바로 저 같은 목사를 <laughs> 의미합니다. 그리고 그 사마리아 사람은 두 데나리온을 주며 이 강도 만난 사람을 잘 돌보아 줄 것을 요구합니다. 이 강도 만난 사람을 잘 돌보아 주기 위해 준 두 데나리온은 무엇을 상징하겠습니까? 바로 구약과 신약, 성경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그 주막을 떠나며 주인에게 무엇이라 말합니까? 내가 다시 오겠다. 내가 다시 올 때에 혹시나 돈이 더 들었다면 그 돈을 갚아주겠다라고 약속합니다. 주님도 하늘로 올라가시며 무엇이라 말씀하셨습니까? 내가 다시 이 땅에 오겠다라고 하시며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그리고 내가 돌아오면 어떻게 하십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수고와 헌신으로 흘렸던 그 눈물을 닦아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혹시 이 해석에 은혜를 받으셨습니까? 예, 은혜 받으시면 <laughs> 사실 안 됩니다. 예, 큰일 납니다. 이단들이 영이라는 것을 통해서 성경을 이렇게 해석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단들은 굉장히 그럴싸하게 무언가 있는 것처럼 성경을 오역하여서 그것이 성경의 진리인 양 그들의 교리를 가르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분명한 사실은 그들의 해석은 틀린 해석이라는 것입니다. 왜 그들의 해석, 들었을 때 굉장히 그럴싸한데 왜 그들의 성경의 해석이 틀렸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성경 저자가 하고자 하는 말씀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과 상관없이 자신들의 마음대로, 자신들이 전하고 싶은 것을 그들의 마음대로 해석해서 말씀을 전하였기 때문입니다. 신대원에 다닐 때에 설교학 강의 시간에 교수님께서 이러한 강의를 하는 것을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목사는 성경이 말씀하고자 하는 것을 그대로 전하기만 하면 된다. 우리의 생각이 안 들어갈 수는 없지만 그것을 최대한 배제한 채 하나님이 말씀하고자 하시는 것을 그대로 성도에게 전하면 된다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먼저 무슨 뜻으로 주님께서 이 선한 사마리아인 비유를 말씀하셨는지를 알기 위해서는 이 말씀을 하신 동기, 즉 계기를 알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의 시작을 보게 되면 어떤 율법 교사가 주님께 와서 이렇게 묻습니다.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성경은 이 율법 교사의 질문이 그렇게 순수한 동기에서 시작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 율법 교사가 주님께 이와 같은 질문을 한 동기가 무엇입니까? 성경은 주님을 시험하고자 이와 같은 질문을 하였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여기서 시험은 영어로 테스트, 성경 원어에서는 페이라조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쓰이는 이 페이라조라는 단어는 사단이 나쁜 의도를 가지고 사람을 시험할 때에 쓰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는 율법 교사가 주님께 영생에 대해 묻는 것은 그 사람이 정말 영생에 대해서 궁금해서 묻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시험하기 위해서, 주님을 곤경에 빠뜨리기 위해서 이와 같은 질문을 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와 같은 의도를 가지고 질문해온 그 질문을 받으신 주님이 그에게 다시 무엇이라 묻습니까? 오늘 본문의 26절을 보게 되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네가 어떻게 읽었느냐라고 주님께서 다시 묻습니다. 그러자 자신만만했던 율법 교사가 이렇게 답합니다. 우리 오늘 본문 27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우리는 이 율법 교사의 답변을 통해서 이 사람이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 즉 율법에 능통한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먼저 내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라는 말씀은 신명기에서 나오는 말씀입니다. 신명기 6장 5절 말씀을 보게 되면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뒤이어서 나오는 말씀, 즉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라는 말씀은 레위기서에서 나오는 말씀입니다. 레위기 19장 18절을 보게 되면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율법 교사는 이처럼 성경 두 권에서 나오는 각각의 두 구절의 말씀을 통해서 이미 성경이 말씀하는 율법이 가르쳐주는 그 핵심이 무엇인지 정확히 꿰뚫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답을 들은 주님은 네 말이 옳다 하시며 그렇게 살라라고 그에게 권면하십니다. 여기까지 율법 교사와 주님과의 대화가 끝이 났다면 그래도 그나마 아름답게 끝이 나겠지만 다시 율법 교사가 주님께 묻습니다. 무엇이라 묻습니까? 29절 말씀입니다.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께 여짜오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니까? 율법 교사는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즉 자신이 틀리지 않았음을 증명하기 위해서 다시 예수님께 묻습니다. 그렇다면 내 이웃은 과연 누구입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 자리에서 예수님과 율법 교사만이 있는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그 자리에는 수많은 유대인들이 그 자리에 함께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내 이웃이 누구인지 정의하는 순간 예수님은 곤경에 빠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유대인이라고 답하는 순간 그동안 예수님의 가르침에는 오류가 있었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 되고, 또 유대인이 아니라고 답하면 그곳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비난과 조롱의 대상이 되기 때문입니다. 근데 주님께서 그 순간 정말 놀라운 답변을 하십니다. 그 답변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선한 사마리아인 비유입니다. 주님은 율법 교사의 의도를 아셨다라는 듯이 강도 만난 사람이 그 사람이 정확히 어떤 사람인지, 어떤 신분의 사람인지 밝히지 않고 어떤 사람이라라고 그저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 어떤 사람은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강도는 그 어떤 사람의 옷을 벗기고 때려서 거의 죽을 지경에 이르게 한 뒤에 그를 버려두고 갑니다. 그리고 제사장도 레위인도 그 강도 만난 어떤 사람을 보게 되지만 그 사람을 못 본 채 하며 그들이 가던 길을 가게 됩니다. 그런데 그 길을 지나던 어떤 사마리아 사람이 강도 만난 사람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기름과 포도주로 상처를 치료해주고 그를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려가 돌봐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튿날 그가 떠날 때에는 그 주막 주인에게 2데나리온을 주며 이 사람을 돌봐달라고 요구합니다. 그리고 행여나 돈이 더 들게 되면 돌아오는 길에 내가 갚아주겠노라라고 말합니다. 이 이야기를 마치신, 이 비유를 마치신 주님께서 그 율법 교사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오늘 본문의 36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그러자 율법 교사가 무엇이라 답합니까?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라고 답을 합니다. 우리는 여기서도 그때 당시 유대인들이 얼마나 사마리아인을 싫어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님은 분명하게 그 사람이 사마리아인이라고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율법 교사는 그를 사마리아인이라고 말하지 않고 자비를 베푼 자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주님은 그 비유의 결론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율법 교사는 주님께 두 가지의 질문을 던졌습니다. 영생을 어떻게 얻을 수 있습니까? 내 이웃은 과연 누구입니까? 라고 주님께 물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 두 질문에 주님의 대답은 동일하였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너도 이와 같이 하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세 가지 교훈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째, 우리는 영적 교만을 주의해야 합니다. 율법 교사의 말을 들어보면 그의 마음에 얼마나 영적 교만이 그의 마음을 지배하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성경에는 이 영적 교만에 대해서 주의하라라는 말씀이 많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선줄 생각하거든 넘어질까 조심하라. 처음 된 자 나중되고 나중된 자 처음 된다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늘 깨어서 기도해야 합니다. 뭐라고 기도해야 합니까? 우리가 이와 같은 율법 교사처럼 영적 교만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는 늘 언제나 깨어서 기도해야 합니다. 성경에는 영적 교만으로 실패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사울 왕입니다. 사울은 처음부터 교만한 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자신을 낮출 줄 아는 겸손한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왕으로서, 이스라엘 왕으로서 그가 전쟁에 나가서 몇 번 승리하자 그는 그의 마음에 교만이 자리를 잡게 됩니다. 그리고 그 영적 교만은 그로 하여금 실패한 왕이 되게 만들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확인하게 됩니다. 두 번째 교훈은 성경을 아는 지식은 내 삶의 순종의 열매로 나타나야 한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에 나타나는 율법교사는 그의 직분처럼 성경에 아주 능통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그가 아는 지식으로, 성경 지식으로 주님을 시험합니다. 하지만 주님이 그런 그를 향해서 무엇이라 말씀합니까? 가서, 그저 가서 너도 그와 같이 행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기에 정말 좋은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교회 내의 성경 공부 시간부터 시작해서 선교단체 성경 강의 프로그램, 그리고 유튜브만 켜봐도 양질의 성경 공부 영상이 참 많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그 수많은 프로그램으로 성경에 관한 지식을 배워도 그것이 내 삶에 적용되지 않는다라면 과연 그 배움이 어떠한 의미가 있겠습니까? 요한 1서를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요한 1서 4장 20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배우는 궁극적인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이유는 하나님을 바르게 알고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고 결과적으로는 우리가 하나님을 더 사랑하기 위함입니다. 그런데 요한 사도는 하나님을 향한 그 사랑이 어떠한 열매로 나타난다라고 말씀합니까? 바로 형제 사랑으로 우리 하나님을 향한 그 사랑이 나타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교훈은 우리는 우리의 이웃을 함부로 정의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자신들의 이웃을 유대인으로 한정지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유대인이 아니면 모두 하나님이 지옥의 불쏘시개로 쓰시려고 만든 존재라고 생각하였습니다. 하지만 오늘 성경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주님은 우리가 우리 스스로 내 이웃을 정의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 내 이웃을 내 정의대로 정의하며 살아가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시대 사람들은 사람들의 배경과 그 사람들이 가진 것을 보며 너는 내 이웃, 너는 내 이웃이 아니야 하며 각자의 기준에 따라서 자신의 이웃을 정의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어떤 교훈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그저 사랑하라. 그 사람이 무엇을 가졌고 그 사람의 배경이 무엇인지 상관없이 그저 내 이웃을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선한 사마리아인 비유를 통해서 이단들의 도전과 이단들의 미혹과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우리는 영적 교만에 빠지지 않도록 늘 깨어서 깨어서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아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배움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우리의 삶이 되도록 치열한 삶을 살아내어야 합니다. 그리고 내 이웃을 내가 정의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주님 말씀처럼 내 이웃을 사랑하는 삶을 살아낼 수 있어야 합니다. 갈라디아서 6장 9절을 보게 되면 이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아멘. 우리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아멘. 이 약속의 말씀을 여러분은 믿으십니까? 여러분, 하나님 말씀대로 선을 행하다가 어려움을 당하거나 또 남들이 알아주지 않는다고 해서 결코 낙심하거나 포기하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성경이 갈라디아서에서 무엇이라 말씀합니까? 때가 이르매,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때가 되면 우리로 하여금 거두게 하십니다. 이 약속의 말씀을 믿고 선을 행하여서 풍성한 열매로 여러분의 삶 가운데 거둠이 있는 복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